송가인, 1인 기업 설립 후 첫 생일 파티 개최. 2024년 12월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에서 중요한 순간이 다가왔다. 바로 가수 송가인의 첫 번째 생일 파티, 메리케인스 데이가 열리게 된 것이다. 그녀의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을 위한 이번 행사는 단순히 생일 축하 자리가 아니라 송가인이 음악적 여정을 새롭게 시작하는 중요한 기점으로 기록될 것이다. 이번 파티는 그녀의 예술적 성장과 독립적인 소속사 설립을 기념하는 뜻깊은 자리이며 송가인이 음악적 자유를 향한 여정을 더 큰 차원으로 확장하려는 의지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시점이 될 것이다. 송가인은 그동안 음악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남다른 입지를 굳히며 그녀의 팬들에게 진정성 있는 관계를 구축해왔다. SNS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팬들과 끊임없이 교감하며 그녀는 자신만의 독특한 예술적 감각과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대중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해왔다. 이제 송가인은 1인 소속사를 설립하고 그동안 쌓아온 예술적 자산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려는 야심찬 계획을 세운 상태다. 송가인, 1인 기업 설립 후 첫 생일 파티 개최. 송가인이라는 이름을 처음 들었을 때 떠오르는 이미지는 단순한 가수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는 아티스트로서 그 자체로 하나의 브랜드와 같은 존재가 되었다. 음악은 송가인의 세계에서 단순한 예술적 표현이 아니라 사람들의 감정과 삶을 연결하는 중요한 매개체로 자리 잡고 있다. 그녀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그녀의 무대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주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다. 그동안 송가인은 무대에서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산해왔다. 그녀는 다양한 SNS 채널을 통해 팬들과의 관계를 이어가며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진심으로 소통하려는 모습을 보였다. 이는 단순히 팬과 가수라는 관계를 넘어서 송가인과 팬들 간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그리고 이번 2024년 12월 송가인은 팬들과 함께 첫 번째 생일 파티 메리케인스 데이를 열며 또 다른 중요한 장을 열게 되었다. 송가인과 팬들의 특별한 관계, 소통의 힘. 송가인이 대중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만이 아니다. 송가인은 그 어떤 가수보다도 팬들과의 관계를 중시하며 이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만들어왔다. 그녀는 SNS와 팬미팅 등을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팬들의 사랑을 받는 만큼 그 사랑을 보답하려는 마음가짐을 가지게 되었다. 특히 송가인은 자신의 팬들을 거개인이라고 부르며 팬들을 한 명 한 명 소중하게 생각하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주었다.
어게인이라는 이름은 송가인과 팬들 사이의 깊은 신뢰와 상호작용을 나타내는 중요한 상징이 되었다. 팬들은 송가인을 단순히 스타로서가 아닌 그들의 삶에서 중요한 존재로 생각하며 송가인의 음악은 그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번 메리케인스 데이 생일 파티는 송가인과 팬들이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으로 그동안 쌓아온 관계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송가인은 이 자리를 통해 팬들에게 그동안의 고마움을 전하며 그들의 사랑에 진심으로 보답할 계획이다. 송가인의 독립적인 음악적 여정, 가인달 엔터테인먼트 설립. 송가인의 음악적 성장과 예술적 자유는 그 자체로 놀라운 여정이다. 그녀는 오랫동안 대중과의 소통을 통해 팬들과 깊은 유대감을 쌓아왔고, 이번에는 그 유대감을 더욱 확고히 하기 위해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 바로 자신만의 1인 소속사인 가인달 엔터테인먼트를 설립한 것이다. 이전에는 포켓돌 스튜디오와 계약을 맺고 활동을 했던 송가인. 하지만 이제 그녀는 스스로의 길을 걸어가고자 독립적인 소속사를 설립하며 음악적 자유를 더욱 확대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사업적 결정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적 비전과 철학을 더욱 명확하게 실현하기 위한 중요한 선택이었다. 송가인은 이제 외부의 간섭을 받지 않고 자신만의 스타일과 음악적 비전을 펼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한 것이다. 가인달 엔터테인먼트 설립은 송가인에게 있어 큰 전환점이었다. 그녀는 이 새로운 출발을 통해 더욱 자유롭고 창의적인 작업을 할 수 있을 것이다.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고 진정성 있게 유지하면서 음악적인 색깔을 더 확고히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이제 송가인은 그 어떤 외부적인 제약도 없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확장할 수 있게 되었다. 메리케인스 데이 생일 파티 이상의 의미. 송가인의 메리케인스 데이 생일 파티는 단순히 그녀의 생일을 기념하는 자리가 아니다. 이는 그녀의 예술적 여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한 시점에서 열리는 행사로 송가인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또한 이 파티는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의 시간을 제공하며 그동안 팬들과 쌓아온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는 기회가 될 것이다. 송가인은 메리케인스 데이라는 이름에서 그녀의 독특한 개성을 드러낸다. 메리케인스는 단순한 생일 파티의 이름이 아니라 팬들과의 끊을 수 없는 유대감을 상징하는 이름이다. 케인스라는 이름을 붙인 이유는 팬들에게 송가인이 어게인이라는 별명을 붙이면서 생긴 자연스러운 결과다. 송가인은 팬들을 자신과 마찬가지로 소중한 존재로 생각하며 팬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현하고 있다.
이번 생일 파티에서는 송가인이 그동안 준비한 새로운 곡들을 공개할 예정이며 팬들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낼 계획이다. 팬들에게 그녀의 새로운 음악과 그동안의 고민과 노력의 결실을 함께 나누는 자리가 될 것이다. 또한 이번 파티는 송가인이 팬들에게 전하려는 메시지를 더욱 명확히 전달하는 기회가 될 것이다. 송가인의 음악적 진화, 어게인과 새로운 앨범. 송가인의 음악은 단순히 음반을 발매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삶과 팬들과의 지속적인 교감 속에서 진화해왔다. 그 중에서도 팬송인 어게인은 그녀의 음악 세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이 곡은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표현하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하는 송가인의 마음이 담겨 있다. 어딜 가든 함께인 당신, 계속 함께하고 싶은데 라는 가사에서 송가인의 팬들에게 대한 애정과 감사의 마음이 고스란히 묻어난다. 송가인은 이번 앨범에 이러한 팬송을 포함시키면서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견고히 할 계획이다. 이 앨범은 송가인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작품이 될 것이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새로운 앨범은 2025년 상반기에 발매될 예정이며 심수봉 선배가 선물한 곡도 포함될 예정이다. 이는 송가인에게 있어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 곡으로 많은 팬들의 기대를 모은다. 앨범에는 송가인이 그동안 겪어온 경험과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내며 그 누구보다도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더욱 강하게 표현할 것이다. 송가인과 팬들의 상호작용, 진정성 있는 관계. 송가인과 팬들 간의 관계는 단순히 일방적인 추종의 관계를 넘어서 상호작용을 통한 진정성 있는 교감을 바탕으로 구축되었다. 송가인은 언제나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목소리를 음악으로 담아내고 있다. 팬들은 송가인의 음악을 통해 위로와 희망을 얻고 송가인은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더욱 발전해 나가고 있다. 이러한 관계는 단순한 팬미팅이나 공연을 넘어서 음악을 매개로 한 깊은 인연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팬들은 송가인의 음악을 통해 감동을 받으며 송가인은 그들의 사랑과 응원 속에서 더욱 성장하고 있다. 이 상호작용은 송가인의 예술적 여정에서 중요한 원동력이 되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전할 것이다. 결론, 송가인의 메리케인스 데이와 음악적 여정의 새로운 시작. 송가인의 메리케인스 데이 생일 파티는 단순히 그녀의 생일을 축하하는 자리가 아니다.
이는 그녀의 예술적 여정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며 팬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송가인은 이 제1인 소속사를 설립하고 그동안의 경험과 음악적 성장을 바탕으로 더 넓은 음악적 세계를 펼쳐나갈 것이다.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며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시작하는 송가인의 모습을 기대해본다. 송가인의 음악은 이제 그 어느 때보다도 진화하고 있으며 팬들과의 교감을 더욱 심화시킬 것이다. 앞으로도 송가인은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선사하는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할 것이다. 메리 케인스 데이는 그 여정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며 송가인과 팬들은 그 여정을 함께 걸어갈 것이다.